우리가 기도하고 신앙을 왜 하느냐에 대해서 경전에 입각한 근거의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겁니다. 미란다 완문경이라는 경전에는 나가세나 존자하고 왕하고 대화 내용인데, 나가세나 존자여, 임금이 묻기를 나쁜 일을 해도 죽을 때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은 극락세계에 간다는데 나는 그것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살생을 하고 그러면은 죽어서 지옥 아귀 축생에 간다는데, 나쁜 곳에 간다는데 그것도 또한 믿지 못하겠습니다. 나가세나 존자가 대왕이시여 100가지 수레에다가 담을 수 있는 돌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배에 실으면, 배에다 실으면 뜨고 건너갈 수 있습니까? 왕이 답하기를 예, 그렇습니다. 염불을 하는 업이 또한 그러하느니라. 여러분들이 염불하는 그 행위 업이 돌을 무난히 떠서 저언도로 건너줄 수 있으시, 여러분의 괴로움과 모든 무거운 업장을 배에 반야용선에 올라타기만 하면은 무난히 떠서 저 언덕에 영원한 행복의 세계에 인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란분경에는 아시다시피 목련존자가 어머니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 지옥에서 구원해냅니까? 7월 보름 자자일에 많은 스님들한테 수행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공양을 올리고 재를 올리면은 좋은 곳에 태어나느니라. 그래서 7월 보름 우란분절이 생겼고 재 지내는 것이 그래서 탄생된 거 아니겠습니까? 대승경전의 꽃이라고는 화엄경에 염불 삼매 필견불이라. 염불을 하되 오롯이 몰입해서 딴 생각 없이 하면은 반드시 이 생에서 부처님을 볼 것이요. 명정지후 생불전이라. 명을 마친 뒤에는 부처님 세계에 태어날 것이니라. 누가 죽어가는 이가 있거들랑 부처님께 의지하고 가르침에 의지하고 스님한테 의지하라고 염불하라고 전하라. 부처님 존상을 보고들랑 우러르고 우러고 받들고 예경하고 공경할지어다. 이게 화엄경에 나오는 염불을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살아서 행복이요 죽어서 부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보면은 실지실견이요 실견실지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과거의 인과와 현재에 하는 짓과 미래에 받을 과보를, 너는 전생에 살생을 많이 했구나, 너는 전생에 부모한테 불효를 많이 했구나, 너는 전생에 많이 베풀지 아니하고 인색했구나. 이것을 나는 모두 다 알고 모두 다 보고 있다. 며칠 전 신문에 보니까 허공은 모두 다 알고 있고 드론은 모두 다 보고 있다라고 나왔더라고. 금강경의 실지실견이라는 얘기가 맞구나. 드론을 띄워놓으면은 여러분의 지하의 모든 지상에 있는 일거수일투족을 다 사진 찍어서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금강경의 실지실견이라는 얘기하고 똑같죠. 왜 부처님은 그러한 실지실견, 법화경에서는 실견실지라고 나와요. 바꿔서 모두 다 보고 모두 다 알고 있느니라. 너의 과거와 지금과 미래를. 그리고 여래십보에 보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세간의 정변지라는 게 있죠. 10가지 중에서 2가지 세간의 정변지. 부처님께서는 세간의 모든 일을 남김없이 알고 계시다. 세간의 아래자 정변지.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중생들이 살아가는 모습까지 미생물까지 전부 다 알고 보고 계시다. 실지실견하시다. 이보다 더 부처님이 중생을 살피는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정변지, 두루 안다. 두루두루 모르는 것 없이 바로 안다. 잘못하는 게 아니라. 법화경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보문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5품에. 관세음보살은 왜 부릅니까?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그 소리를 듣고 왜 부르나 찾아가서 구원하느니라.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이 여러분들 천수경할 때 합니다마는 손도 천이요 눈도 천이요. 어떻게 보면 그런 기형아가 어디가 있어요? 손이 1000개 달리고 눈이 1000개 달린 사람이 관세음보살이. 그 다음에 관세음보살이 안 하고 관자재보살이라 했단 말이야. 자재스러워야 모든 중생을 구해요. 걸림이 없으면 안 되는만. 그래서 천수천안, 손도 천이요 눈도 천이요, 이것을 잘 알아야 돼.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잘 알고 기도해야 모양에다 기도 아니하고 불성의 법신불의 본체에 기도하는 게 되는 거예요. 법화경 보문품에 뭐라고 했어요? 나는 물에 떠내려가도 쇠사슬에 얽혀도 불에 타도 다 구원할 것이요, 아기를 못 낳아도 나는 낳게 할 것이다. 헤이, 거짓말. 부처님도 거짓말 하신단 말이야. 이렇게 이 현상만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믿어요. 천수천안, 아이 무슨 눈이 천이요, 손이 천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두 눈의 판단으로만 세상을 보기 때문에 눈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금가루 만들어도 앞을 볼 수가 없어. 그 두 눈으로 판단만 하고 에이 거짓말이다 아니다 하고 믿으니까 가피가 없는 거예요. 본신불, 본체, 법신불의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부처님한테 과일을 올리고 떡을 올리고 불전함에 보시를 하면은 사과가 사과가 아니고 떡이 떡이 아니듯이 에너지요, 에너지. 여러분들이 떡과 과일을 먹으면 떡과 과일이라는 그런 그 형체, 현상은 사라지고 에너지가 돼가지고 피가 되고 살이 되잖아. 부처님한테 올리는 떡과 과일과 모든 공양물도 그와 똑같다는 거예요. 에너지화 돼가지고 공덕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1시간, 2시간 됐는데 올려놨는데 하나도 안 잡섰네. 이건 두 눈으로만 세상을 판단하는 견해란 말이야. 이것을 부처님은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금강경에는 아상인상, 중상, 수자상이라고 그러죠. 세상에 시끄러운 이유가 왜? 요즘 시끄러워서 못 살겠어. 요새 내가 신문 보는 거, 텔레비 보는 거 좀 줄이는만. 그 경계에 끄달려 보니까 스트레스 받아 못 살아먹겠어요. 세상에 시끄러운 이유는 왜 그런지 아세요? 눈으로만 보고 이게 옳다 그르다 아름답다 안 아름답다 더럽다 깨끗하다 판단하고 살기 때문에 불자는 거기서 벗어나는 게 불자입니다. 법신세계, 모양 이전의 세계, 본체 세계를 볼 수 있는 거 있어야 돼. 모양만 보고 두 눈으로 판단하니까 외모지상주의에 빠져가지고 모두 다 이렇게 시끄러운 이유가 거기 하나 있어요. 해인사 천왕문에 가면은 도정석불 자신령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도가 정미로우면은 돌부처가 방광을 하느니라. 도가 정미로우면. 그것도 그래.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봐서 이렇게만 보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돌한테 기도하는 것, 저런 미신이 어디에 있나. 내가 오늘 돌부처가 방광하는 걸 확실히 보여드릴게. 화엄경에 보면은 방광을 10번을 해요. 부처님이. 발바닥에서도 하는만, 여기서만 하는 줄 알지? 여러분들은 방광을. 여기서만, 미간 박교상에서만. 발바닥, 무릎, 발 뒤꿈치 10번을 하고, 법화경에 5번을 하고. 기도를 열심히 잘하면 염불삼매에 빠지면은 석불이 방광하는 것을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일타 스님 아시죠? 해인사 지조감에. 몇 명이 머리 깎았어요? 41명. 친가 외가 합쳐서. 그거 여러분들 어떻게 봐요? 비구 스님 날 우리 조계종 스님이 14,000명뿐이 안 돼. 그리 안 되는데 한 집안 친가 외가에서 41명이 머리 깎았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왜 그랬을까? 그 애할머니가 공주 사람인데 잘 살았어요. 비구니 스님이 탁발 와가지고 보시를 하니까 받으면서 보살님은 죽어서 업이 됩니다. 업이 뭐예요? 구렁이가 됩니다. 충청도로 업이 된다는 건 구렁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내일부터 될 수 있으면 외출하는 거 삼가하고 염불을 해라. 나무아미타불 불러라. 6자, 나무아미타불 6자 불러라. 죽을 때까지 나무아미타불 불렀어요. 돌아가시고 어떻게 됐습니까? 7일장을 하는데 밤에는 조명탄을 쏜 것처럼 그 집이 환히 하는 거예요. 소방관이 출동할 정도로 조명탄이 쏜 것처럼 일주일 동안. 석불한테 기도하면은 석불이 자실령 방광한다는 얘기하고 이 몸뚱이 썩어서 움직일 몸뚱이가 7일 동안 썩지도 않고 방광을 했다는 거 이해합니까? 이해 못한다면은 그런 41명이 그거 보고 머리 깎은 거예요. 그 기적을 보고. 이래도 기도 시원찮게 하겠어요? 나무아미타불이 무슨 말이냐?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바, 광명이 무량한 부처님, 아미타우스, 수명이 무량한 부처님, 수명이 무량하고 광명한 무량한 부처님한테 나는 귀하고 의지합니다. 염도영국 무렴처 육문상광 자궁광이라. 여러분들이 염불하되 염불의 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열심히 삼매에 빠져서 하다 보면. 그래서 궁극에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때까지 가면은 무념, 염도영국 무념처, 생각이 없는 자리에, 심행처가 멸한 자리에 간다고. 거기까지 가면. 여러분들 염불 열심히 하면 1시간, 2시간 오래 하면은 나 염불하는 나도 잊어버리고 내 소리도 잊어버리고 부처님도 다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여기까지 가면은 육문상광 자궁광이라 6가지 문에서 자금색 방광을 한다. 6가지 기관에서 깃수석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고 콧물이 나오고 침이 나오는 이 기관에서 방광을 한다. 자금색 방광을 한다. 염도 영국 무렴처. 염불을 지극히 해서 삼매에 빠질 정도로 하면은 6가지 기관에서 콧물 나오고 침물 나오는 게 아니고 방광을 하더라. 자금색 방광. 그것도 여러분들 좋아하는 빛이 다이아몬드에서 빛을 발하는 그런 광명. 얼마나 멋있어요. 그러니 41명이 머리 깎았던 거예요.